이정후는 타자 보니까 거의 매일 출근을 합니다. 이제 열여섯 번째 출전 경기가 되는데요. 현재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필라델피아 원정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전날 십 대 사로 대승을 거두면서 십이 승 사 패가 되었고 내셔널리그 서부 지구에서 샌디에이고도 매우 잘 나가다 보니까 리그 이 위에 올라있고 다저스보다 순위가 높은 상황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메이저리그에서 샌디에이고 다음으로 패가 적은 상황입니다. 상대편 팀이 신시내티 두 번, 시애틀, 양키스, 필라델피아였기 때문에 어, 대진 운이라고 또 볼 수 없습니다. 이정후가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팀의 성적도 좋아지고 파워랭킹 이십이 위였던 팀이 육 위까지 올랐다 보니까 어, 응원할 맛이 나고 있습니다. 이제 십 분 리그가 치러진 상황에서 순위는 뭐 사실상 무의미하고 초반 기세가 시즌 끝까지 어, 가는 건 아니다다 보니까 매 경기 마지막 경기를 생각하면서 임해야 합니다. 이정후는 전날 핑계댈 거 없이 무안타였습니다. 그럼에도 타율 삼 월 이 푼 일 이오, 여전히 내셔널리그 타율 십 위 안에 올라 있습니다. 그러나저나 휴식을 주는 게 어떨까 했는데 이번 필라델피아와의 이 차전에서도 이정후는 선발 라인업에 올랐고 필라델피아의 에이스 좌투수 루자르도가 나왔는데 멜빈 감독은 유일하게 좌타자로 이정후를 출전을 시킵니다. 이정후가 이번에는 어, 기대에 부응하길래. 그런데 혹시라도 혹시라도 뭐 이정후가 부진하더라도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멜빈 감독은 이십칠 타수 일 안타 사 번 타자 채프먼을 꾸준히 출전시킵니다. 네, 샌프란시스코의 선발 투수는 노장 벌랜더입니다. 어, 솔직히 불안한 투수인 건 맞죠. 마운드에서 체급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벌랜더가 오 년 전만 됐어도 투수 대결이 될 수 있겠지만 삼 회에만 평균 자책점이 삼십 점대인 상황이다 보니까 걱정부터 됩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라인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 타자 좌익수 라모스, 이 번 타자 유격수 아다메스, 삼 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사 번 타자 삼루수 채프먼, 오 번 타자 지명타자 플로레스, 육 번 타자 일루수 슈미트, 칠 번 타자 우익수 마토스, 팔 번 타자 포스 베일리, 구 번 타자 이루수 피츠 제럴드입니다. 어, 갑자기 이번 유격수 아다메스 자리가 어, 김하성이었다면 진짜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네, 샌프란시스코 한국팀 드는 거대 말이죠. 필라델피아는 초강풍이 불고 있었습니다. 이 바람 때문에 외야 수비 문제도 생기고 많은 변수가 있을 것 같다고 중계진이 얘기했는데 진짜 동부지구 정말 싫으네요. 네, 날씨와 상관없이 루자르도 투수는 구십칠 마일, 구십팔 마일 강수구를 뿌리면서 손쉽게 회를 마무리했습니다. 그 말은 어, 이정후도 어, 물러났다는 거죠. 두 개의 공을 빠른 볼로 가져간 루자르도 어, 변화구도 제구가 좋지 않으면서 이정후가 사 구째에 노렸습니다. 하지만 일 루 땅볼이 되면서 삼 자 범퇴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정후가 더 빠르고 강력한 백육십이 킬로미터에도 이 루타 친 건 아시죠? 네, 샌프란시스코는 이번에도 먼저 점수를 내주면서 영 대 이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벌랜더가 너무 불안하더라고요. 이번엔 구속도 구십삼 마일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회에만 이 실점인데 그럼 아, 삼 회에 끝나는 건가요? 실제로 삼 회에 끝날 뻔했습니다. 두 타자 연습 볼넷으로 출루를 시키는 벌랜더였습니다. 그 사이에 터너가 도루 시도를 했다가 베일리 포스의 완벽구에 막히면서 아웃이 되었습니다. 베일리가 먼저 벌랜더를 숨쉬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럼에도 또 볼넷을 내몰아준 거죠. 그리고 이제 필라델피아 강타자 슈와버가 타석 들어섰는데 중견수 플라이볼이 되었습니다. 이정후는 손쉽게 아웃카운트를 늘려줬습니다. 그런데 이때 어, 보기 드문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정후가 잡자마자 일 루 주자 하퍼가 이 루를 뛰어버리는 겁니다. 이정후가 잡은 위치는 어, 펜스 근처는 아니었습니다. 이정후의 송구 능력을 안다면 하퍼가 뛰는 건 사실 어, 불가능한 건데 말이죠. 이 이정후는 케이비오에서도 완벽 송구로 주자를 잡을 때가 많았죠. 그리고 지난 시즌 잠깐 어, 메이저리그를 경험했을 때도 강한 어깨를 보여주고 보스턴전에서 공식 기록 백육십 킬로미터 송구를 보여주기 있고 제자리에서도 백사십칠 킬로미터를 던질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하퍼가 왜, 왜 뛰는 거예요? 하퍼가 이정후에 대해서 정보가 없었는지 그냥 개무시하다가 일 루에 잡히면서 한 번에 투아웃이 되면서 벌랜더가 삼 회를 처음으로 무실점으로 막게 되었습니다. 이정후가 집중력을 잃지 않고 강하게 이 루에 송구하면서 아웃을 잡은 거죠. 이정후가 벌랜더를 어, 강판되지 않도록 도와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투아웃이라고 해도 불안한 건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리고 사 회에 샌프란시스코는 바로 동점을 만들면서 균형을 만들어 놓았고 벌랜더는 오 회까지 실점하지 않으면서 그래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정후가 육 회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상대는 변함없이 루자르도 원아웃 주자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정후가 변화구 초구에 강하게 당겨치면서 일 루 사이를 뚫고 이 루타를 치면서 득점권 주자가 되었습니다. 삼 타수 일 안타 그리고 이 루타 아홉 개로 단독 일 위에 다시 오르게 됩니다. 흔들린 루자르도는 어, 체포안을 볼넷을 내주었고 결국 이정후의 한방에 필라델피아 에이스 투수는 오 회를 채우지 못하고 강판당하고 맙니다. 그리고 육 회 이정후는 역전 득점까지 하면서 득점도 한 개를 추가를 했습니다. 어, 플로레스의 유격수 땅볼이었지만 삼 루에 있던 이정후가 스타트가 좋았고 빠른 발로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절대로 아무나 득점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불펜 성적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도 위닝 시리즈를 달성할 수 있는 찬스가 생겼습니다. 벌랜더는 오 회까지 팔십일 개를 던졌기 때문에 승리 투수 요건 갖추고 물러날 수도 있었는데 육 회에도 벌랜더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좀 이상했습니다. 분명 일 회부터 오 회까지 불안했던 벌랜더인데다가 체력까지 감안하면 교체가 맞는 거 아닌가요? 레전드 투수를 신뢰한 멜빈 감독은 결국 투수 교체를 안 한 걸 후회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 실점을 하면서 재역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벌랜더 억울한 건 있어요. 좌익수 쪽으로 높이 뜬 공을 라모스가 스타트가 늦었는지 미치도록 뛰어봤지만 잡지 못하면서 점수를 내주게 되었습니다. 초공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무난하게 아웃되는 줄 알았거든요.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는 상황, 엘아이의 폴랜더는 칠 점을 더하면서 역전까지 당하게 되었고 당연히 뭐 강판 당했죠. 네, 그리고 칠 회에는 믿었던 불펜이 하퍼에게 홈런까지 맞으면서 삼 점 차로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순식간에 패색이 짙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 회는 샌프란시스코의 일 번 타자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정후에게 다시 기회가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려면 우선 이정후 앞에 주자가 나가줘야 하는데 필라델피아는 팔 회에 마무리 투수를 내세워 버립니다. 초강수를 둔 거죠. 와, 우투수인데 백 마일을 쉽게 던지더만요. 기회가 어, 정말 만들어졌습니다. 일, 이 번 타자가 모두 안타로 출루하면서 이정후 앞에 노아웃 주자 십삼 루가 되었습니다. 어, 무조건 친다가 아니라 어, 정말 긴장되는 상황이죠. 여기서 진짜 찬물을 끼얹어 버린다면, 진짜 혹시라도 병살타를 만들어 버린다면요. 네, 아무리 응원해도 그 마음이 아예 없을 순 없죠. 상대 마무리 투수는 우선 백 마일을 던지고 제구가 오히려 불안하니까 예상치 못한 어, 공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네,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서자 포수가 수비들에게 작전을 지시하면서 이정후를 견제를 했습니다. 마무리 투수는 초구에 백일 마일을 던져버립니다. 아니, 이정후한테 너무한 거 아니니? 그리고 정말 재미있는 장면이 있었는데 이 구째 바깥쪽으로 빠진 것 같은 공이었는데 스트라이크를 선언하면서 이정후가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불리한 볼카운트에서 구십구 마일 공이 라인에 걸치게 들어오면서 아 하면서 뭐 안타까운 괴성이 찔려졌는데 어라, 이걸 콜을 안 부르는 겁니다. 볼로 인정되면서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주심이 이정후의 표정을 의식한 걸까요? 네, 네. 이후에 이정후는 강력한 커트와 패스트볼을 골라내면서 일곱 개의 공을 던지게 만들고 풀카운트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팔 구째에 백 마일 공을 던졌는데 이걸 이정후가 안타를 만들면서 멀티히 일 타점을 만들어버렸습니다. 헌터 그린의 구십구 마일을 치더니 이젠 백 마일도 안타를 쳐버리네요. 이정후가 도대체 어디까지 놀라게 해주는 건가요? 노아웃 십삼가 되었는데 아쉽게도 추가 득점에 실패하면서 일 점 추가로 만족해야 했습니다. A. 그리고 샌프란시스코는 구 회에 추가 득점을 하지 못하면서 이정후도 타석에 들어올 수 없었고 사 대 육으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이정후는 어, 타율이 다시 오르면서 삼월 삼 푼 삼 리 리그 칠 위, 오피에스는 일 점 영오일 리그 사 위, 득점 삼 위, 이루타 일 위로 케이비오 시절과 맞먹는 기록을 쌓고 있습니다. 내일 경기에서 뭐 위닝 시리즈 만들면 되죠.